자, 이 위에다가 프라서페를 뿌릴 건데, 뿌리시기 전에는 항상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충분히 흔들어 주셔야 돼요. 흔들어 주셔야 되고, 뿌릴 때는 거리는 약 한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뭐 요 정도 거리에서 속도는 뭐 요 정도 가시면 됩니다. 프라서페는. 그래서 한번 뿌리고 모자르면은 쉬었다가 그 다음에 또 뿌려주셔가지고 전체적으로 회색의 느낌이 나면 됩니다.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뿌렸을 때 뭐 이런 느낌 나고요. 그래서 뭐 한 번에 다 끝내시려고 두껍게 하시다가 흐를 수가 있으니까 살짝 해놓으시고 어느 정도 좀 마른 다음에 다시 마무리 작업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페인트는 한 번에 다 잡으려고 하지 마세요. 예, 이렇게 프라서페 작업을 이런 식으로 뿌리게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프라서페를 도포하였습니다. 그러면은 이 위에다가 엘카 제품 중에 커스텀 베이스 블랙을 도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리는 팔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 어, 옆으로 지나가는 속도만 틀리지 엘카 제품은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흔들어 주신 다음에 뿌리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엘카 커스텀 베이스 블랙을 도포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커스텀 베이스 블랙을 뿌린 시편 위에, 어, 엘카 제품 중에 그 캔디 베이스 실버가 있습니다. 이제 이거를 도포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어, 만약에 이 블랙을 뿌리고 캔디 베이스 실버를 뿌린 이유는, 어, 실버를 뿌릴 때 블랙이 바탕이 돼 있으면은 상당히 편하게 도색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어, 나는 뭐 자신 있다 하시면은 프라서페를 뿌린 다음에 캔디 베이스 실버를 바로 도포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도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시기 전에 충분히 흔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거리는 팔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거리를 두시고 뿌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번에 뿌린다기보다, 어, 한 번 뿌리시고 또 나눠서 뿌리셔서, 어, 색상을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편하게 도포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일 차 도포를 했고요. 이 차 도포 정도 하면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실버, 엘카 베이스 실버 도포된 시편에 이런 붓이나 아니면 헝겊으로 엘카 크리스탈 에프엑스를 잘 묻혀서 이렇게 발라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발라주고 그 다음에 십오 분에서 한 삼십 분 정도, 온도는 약 한 십오 도에서 삼십오 도 정도 그곳에 딱 놓아두면은 결정이 발생하게 됩니다. 만약에 조금이라도 빨리 발생하게 원하시면은, 어, 헤어 드라이기나 이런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걸로 살짝 해주시면은 더욱더 빠른 결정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엘카 크리스탈 에프엑스를 붓이나 헝겊으로 바르게 되면은 이제 바른 다음에 한 십오 분에서 삼십 분이 지나면 이런 식으로 결정이 생기게 됩니다. 자, 엘카 크리스탈 에프엑스를 도포해서 자, 이렇게 결정이 난 시편입니다. 여기에 엘카 커스텀 베이스 블랙, 커스텀 베이스 블랙을 이제 도포해 줍니다. 어, 너무 두껍게 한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제 어느 정도 블랙으로 살포시 모든 이 실버나 이 결정을 감춘다라는 느낌으로 이제 도포해 주시면 됩니다. 자, 도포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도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어, 크리스탈, 엘카 크리스탈 에프엑스를 뿌린 다음에 어, 엘카 커스텀 베이스 블랙을 뿌린 시편입니다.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그 엘카 사이트에 가시면은 이렇게 어, 수세미처럼 생긴 사포가 있습니다. 일반 사포가 아니라 이건 이제 천오백 방짜리 수세미 사포입니다. 이거를 이용해서 물을 충분히 묻혀주시고 그 다음에 시편에도 물을 묻혀주시고 샌딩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샌딩을 하면은 보시다시피 이런 크리스탈 그 입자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나타나게 되고 내가 이제 원할 때까지만 이렇게 살짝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이런 패턴이 보이도록 샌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샌딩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크리스탈 결정 모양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엘카 크리스탈 에프엑스가 이제 완료된 시편에다가 이제 이번에 뿌릴 제품은 엘카 제품 중에 캔디 그린이라고 있습니다. 캔디 그린을 뿌릴 건데요. 뿌리기 시작, 전에 그 시편은 깨끗이 클린 작업을 해주시고 캔은 충분히 흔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뿌리고 쉬었다가 또 뿌리고 반복 작업을 해주시면 점점 색상이 짙어지니까 내가 원하는 컬러가 나올 때까지 반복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자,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캔디 그린 색상을 뿌렸습니다. 크리스탈 에프엑스를 도포하고 캔디 그린을 어, 뿌린 시편입니다. 광을 내기 위해서 엘카 투명 클리어를 뿌릴 거고요. 두 번에 걸쳐서 뿌려주시면서 한번 쉬었다가 어, 천천히 가면서 뿌려야 투명 클리어는 광이 나기 때문에 그 점만 유의해서 뿌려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뿌린 크리스탈 fx 캔디 그린입니다. 쉬었다 다시 한번 뿌려주시면 완성입니다.